네, 저희 집에 있는 호박이 이렇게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와, 여기 보세요. 지금 벽 타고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와, 뭐 여기 <laughs> 장난 아니, 아닙니다. 저희 집을 덮을 것 같아요, 조만간. 와씨, 어떻게 이거 씨 하나에서 뭐 이렇게 컸지? 대박인데요? 와뢉 Youtube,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그럼 오늘의 뉴스 브리핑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오늘 뉴스는 뭐 그렇게 뭐 새로운 게 많은 건 아니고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업데이트하는 정도로 예, 끝날 것 같아요. 미국 확진자는 이백팔십삼만 명 정도가 되고요. 이제 사망자는 십삼만 천 명이 됐습니다. 또 최고 신기록을 갱신을 했네요. 어제 하루 확진자 수가 오만 오천 명이 됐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검사한 이내로 가장 최고 신기록이에요. 플로리다, 플로리다가 가장 많고요. 만 천 명으로. 그 다음에 캘리포니아 거의 만 명이에요. 텍사스 팔천 명입니다. 팔천 명, 구천 명, 그거 만 천 명. 갈수록 점점 더 심각해지는 것 같은데 이제 내일이 바로 이제 독립기념일이거든요. 굉장히 사람이 많이 모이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할 필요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어저께 엘에이 해변만 폐쇄를 하는 게 아니라 오렌지 카운티 해변까지 전부 다 폐쇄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해변에서 이제 파티를 하는 거나 뭐 그런 거는 할 수가 없게 될 것 같습니다. 웬만하면은 이제 집에서 가족들끼리만 모여가지고 조그맣게 이제 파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제 fireworks 같은 것도 웬만한 곳은 이제 거의 다 불법으로 해가지고 이제 할 수가 없게 됐는데, 근데 이제 <laughs> 어저께 이제 또 트럼프 대통령이 나와가지고 또 자화자찬을 또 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미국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는 것은 바로 미국의 최고 예, 검열 시스템 때문이다. 세계에서 이제 가장 많은 예, 감염자 수를 나타내면서 이제 또 오, 어저께 또 갱신했잖아요. 오만 오천 명. 근데 예, 브라질도 드디어 이제 백오십만 명을 넘고 예, 어저께 이제 감염자 수가 이제 사만 칠천 명을 넘어섰어요. 하루 하루 예, 하루 감염자 수가 이제 사만 칠천 명을 넘어서서 이제 미국이랑 굉장히 비슷한 거죠. 그렇게 따지면 이제 브라질도 엄청나게 좋은 검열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는 소리죠. 그리고 어저께 또 트럼프 대통령이 자랑한 것 중에 하나는 이제 렘데시비르, 질리어드에서 나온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를 미국이 삼 개월치분을 모두 다 샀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만 이렇게 쓸 수 있고 나오는 모든 생산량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제 미국에서만 쓸 수 있고, 미국에서 사는 사람들한테는 뭐 좋은 소식일지는 모르나 이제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미국이 깡패 아니냐 뭐 그런 소리를 지금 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영국 같은 경우에는 이 렘데시비르를 개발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준 국가 중에 하나인데 왜 너네만 갖느냐, 그거는 우리 같이 개발했으니까 좀 같이 나누자는 식으로 뉴스를 내기도 했더라고요. 또 자랑한 것 중에 하나는 미국의 수, 실업자 수가 굉장히 내려간 것과 이제 미국의 이제 경기 회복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는 것 강조하면서 얘기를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독립기념일 날 이제 폭주쇼는 꼭 해야 된다. 예, 워싱턴 디씨에서 이제 강행을 하겠다 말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어쨌든 간에 이제 미국에서 너무나도 많은 감염자 수가 폭등하다 보니까 마스크 쓰는 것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 계속 말을 하고 있어요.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는 이제 상단에 마스크를 꼭 써야 된다는 권장 사항을 announce를 한 상태고요. 그리고 각 주에서 이제 마스크를 하지 않으면은 이제 벌금을 물리는 그런 조항을 점점 더 강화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유니버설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기서 마스크를 쓰지 않고 돌아다녔을 경우에는 첫 번째 적발 시 벌금이 삼백 불을 책정이 됐고요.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발생하면은 이제 더 그게 더 올라가겠죠. 저번 주 주말에 이제 미국 전역에서 수많은 파티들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가장 충격적인 파티가 하나 있었어요. 미국의 젊은 젊은이들이 이제 파티를 하게 됐는데 그 파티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모이면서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환자를 초빙을 한 거예요. 파티 참여자 중에 가장 먼저 코로나 바이러스 걸린 사람한테 상금을 주자는 말도 안 되는 그런 파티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제 경찰들이 그거를, 그 루머를 들었을 때 설마 해가지고 조사하다 보니까 사실로 판명이 났어요. 진짜 그런 파티를 곳곳에서 벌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친 듯이 미국이 늘어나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엘에이에서 뭐 좀 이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은 레이크 엘시노에 있는 한 시민이 저번 주 주말에 이제 해변에 있는 파티를 다녀왔다는 것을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렸는데요. 그 내용은 무엇이냐면은 자신이 갔다 와가지고 굉장히 후회하고 많은 자신의 친지들한테 위험에 빠뜨려가지고 참 바보 같다는 소리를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올린 다음에 자신도 걸려가지고 그 다음날 병원에 자신이 갔는데 병원 간 그 다음날 사망을 했습니다. 제 댓글 중에 간혹 이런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주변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걸려서 죽은 사람 봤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주변에 어, 걸려가지고 병원 간 사람 봤어? 주변에 걸려서 죽은 사람 봤어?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만약에 그런 사람을 손쉽게 사람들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 나오면은 케이오스입니다. 절대 나갈 수도 없고요, 지금. 그러면은 정말 막 심각한 영화에서나 볼 듯한 그런 상황입니다. 말도 안 되는 상황에 대해서 그렇게 논하지 마시고요. 뭐 요거는 뭐 논할 가치도 없습니다. 주변에서 안 죽었다고 지금 안 믿는 사람들은 백인이랑 뭐가, 그런 사람들은 아마 마스크도 안 하고 다닐 것 같아요. 예, 요거 자체를 지금 안 믿는 사람들이니까 저는 뭐 더 이상 그런 사람들한테는 예, 해들 말이 없네요. 이 와중에 예, 중국이 발표를 했네요. 예, 중국은 지금까지 예, 총 확진자 수가 팔만 삼천 명이고요. 팔만 삼천 명이요. 그리고 사망자 수는 사천칠백 명이라고 합니다. 어저께는 하루에 확진자가 다섯 명이 늘었고 사망자가 단 두 명이래요.
네, 할 말이 없네요. 그리고 이제 미국은 금리가 계속 내려가고 있잖아요. 또 사상 최저의 금리가 또 나왔습니다. 삼 퍼센트대가 아니고 이제 이 퍼센트대로 내려가서 이제 삼십 년 고정 모기지를 받게 되면은 이 점 팔오인가 뭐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사상 최저로 이렇게 내려갔기 때문에 사람들이 더 이 기회에 이제 집을 사려는 미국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얼마 전에 올려드린 그 뉴스에서 부동산 시장이 폭등을 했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 부동산 시장이 폭등을 한 게 가격이 폭등을 한 게 아니라 집 팔리는 매매 건수가 폭등을 한 얘기입니다. 물량이 없다 이런 식으로 나왔더라고요. 근데 또 이제 어저께 또 뉴스를 이제 제 구독자분들께서 한 명 올려주신 걸 봤는데, 저도 본 뉴스이긴 한데 뉴욕주에서 집값이 한 십삼 퍼센트 정도가 내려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뉴욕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에서 제일 비싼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주 중에 하나인데, 시티 중에 하나인데, 당연히, 예, 당연히 내려갔겠죠. 왜냐면은 거기는 이제 최고로 비싼 동네이기 때문에 거품이 좀 껴있긴 껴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회에 좀 떨어진 것 같고요. 뭐 어쨌든 미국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매매 건수가 많이 올라갔다는 걸 느낄 수가 있죠. 통계에서도 그렇게 나왔고요. 아무래도 이제 지금 또 더 이제 또 최저치로 모기지가 내려갔으니까 아마 매매 건수는 계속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stimulus check이 빠르면은 팔월 초에 들어올 거라고 합니다. 이제 주식시장 전문가들은 이제 만약에 이 stimulus check 두 번째 책이 미국 국민들한테 주지 않을 경우 미국 주식이 <laughs> 많이 떨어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Stimulus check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뉴스에 따라서 주식시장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더라고요. 요번에 이제 팬데믹 상황을 겪으면서 이제 정부에서 이제 스몰 비즈니스들한테 주는 ሎ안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그게 이아이디엘이라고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신청하면은 이제 직원 수와 매출에 따라서 이제 론이 긴급적으로 나오는 것이 있었는데요. 이제 그것은 이제 공짜로 주는 돈이 아니라 이제 모기지 형식으로 이제 삼십 년간 반환을 해야 되는 돈인데, 그거를 저도 알아봤습니다. 저도 알아봤는데 그게 회사가 망한다고 해서 그게 없어지는 론이 아니더라고요. 이게 개인한테 계속 따라붙어가지고 개인이 파산을 해도 끝까지 따라붙는 론이라고 합니다. 에스비엘 loan. 아, 그래서 <laughs> 저는 그때 회사 닫기 전에 그거가 이제 도, 론이 나왔었는데 안 받았어요. 왜냐면은 그 받아봤자 또 어려워져서 제가 만약에 닫는다면은 예, 개인한테 따라붙으니까 더 어려워질 수 있는 상황에 처할 수 있으니까 저는 받지를 않았고요. 오늘 뉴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거의 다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예, 뉴스가 굉장히 많았고요. 예, 거의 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뉴스였어요. 왜냐면은 또 사상 최대치를 경신을 했거든요. 하루에 오만 오천 명. 앞으로 이제 삼 주간 아, 미국에서는 대략 한 삼만 오천 명 정도가 사망을 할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 좀 많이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요번 이제 내일부터 이제 독립기념일 연휴, 연휴인데 많은 사람들이 좀 조심을 해가지고 예, 밖에 나가지 않고 사람들 많은데 모이지 않고 마스크를 꼭 착용하면서 다니면서 예, 그런 식으로 방어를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이렇게 오르다가는 또다시 경제 이 차 lockdown을 미국 전국적으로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특히 이번 겨울에 독감이랑 뭐 만약 돼지 독감까지 온다, 예, 코로나 바이러스 계속 이거 계속 갈 거니까 세계가 뭉친다 그러면은 예, 미칠 것 같습니다. 예, 미국이, 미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가 굉장히 힘들어질 것 같아요. 오늘의 뉴스 예, 여기까지 마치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with, with, with.